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경제견 정덕기입니다. 왈왈. 네, 지금은 비가 오고 있습니다. 간밤에 미증시가 혼조세를 보여서 국내 증시 걱정했었는데 예상대로 시총 상위 대형주들이 눌림이 나와주고 있고 소외되었던 중소형주에 점점 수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전형적인 대형주와 중소형주의 키 맞추기 장세고요. 4월은 계속 이렇게 흘러가면서 시총 상위 종목들과 중소형주의 키 맞추기 장세가 지속될 듯 합니다. 국내 증시 살펴보기 전에 전일 미증시 사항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미증시 혼조세 마감했는데요. 유가 급등에 장중 하락세를 키웠지만 장 막판에 반발 매수세 유입으로 낙폭을 좀 소폭 축소하면서 마감했습니다. 다우지수 0.98% 상승 마감, 나스닥 0.27% 하락 마감, S&P 500 0.37% 상승 마감했습니다. S&P 500 맵을 보시면 에너지 섹터가 강세를 보였고요. 헬스케어 섹터가 좀 상승했고 테슬라가 마이너스 6%대로 하락 마감했습니다. 현 상태에서 S&P 500 추세선 그어놓은 걸 보실게요. S&P 500 일봉 차트입니다. 일봉 차트에서는 아직까지 상승 여력이 있고요. 유가 급등이라고 해도 쫄 필요는 없습니다. 어차피 정치적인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그렇게 쫄 필요는 없고 S&P 500이 전고점 부분에서 약간 조정이 나올 수는 있겠지만 아직 4300포인트까지 상승 여력은 충분하다고 보여집니다. 네, 주봉 차트도 보실게요. 주봉 차트 또한 아직 상승 여력은 충분할 듯 보이고 4200포인트를 넘어서 한 4300포인트 언저리 부분에서 다시 또 하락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있으니까 지금부터 분할 매도를 하면서 수익을 챙겨야겠죠. 네, 이제 주요 뉴스 한번 보실게요. 네, 주요 뉴스 보시면 오펙 플러스가 하루 116만 배럴 규모의 추가 감산을 발표하면서 유가가 어제 6%대 급등을 했었는데요. 감산 결정한 이유가 자발적 감산이고 시장 안정을 위해서라고 했지만 제가 어제 말씀드렸듯이 정치적 성향이 가장 크고요. 이번 감산이 인플레를 자극한다고는 하지만 사실상 심리만 자극할 뿐이고 실제로 그렇게 인플레이션을 압박할 듯 보이지는 않고요. 인플레이션보다는 바이든을 압박하는 거, 그리고 정치적 압박이 크겠네요. 중국 reopening으로 수요 증가가 예상되는데 증산하지는 못할 망정 러시아랑 편먹고 감산하다니 중국이 배후에 있는 듯 하고요. 결국 미중 갈등의 일환일 뿐입니다. 이로써 미국이 사우디 등 산유국들에 대한 통제력 또는 지배력이 약해지는 중이라는 것은 전 세계가 알게 되었고요. 연준은 정치로 인해서 또 딜레마에 빠지게 되었네요.
다음 뉴스는 미국 3월 ISM 제조업 구매관리자 지수가 나왔는데요. 46.3으로 예측치보다 하회했습니다. 그리고 20년도 5월 이후로 3년 만에 최저치라고 나왔는데요. 앞으로 경기 침체 이슈는 계속 부각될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증시 프레임이 은행 리스크보다는 100배, 1000배 낫습니다. 전체적으로 고용이 좀 식고 약간의 침체 정도가 되어야지 인플레이션이 잡히니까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요. 이 부분은 받아들이면서 차근차근 지표들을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뉴스는요, 테슬라 관련 뉴스인데요. 제가 이걸 보여드리는 이유는 결국 세력들 마음대로라는 걸 보여주려고 이 뉴스를 가져왔습니다. 테슬라가 추가 가격 인하 불가피, 그리고 이런 추가 가격이 수익성 약화로 연결되면서 그런 수익성 약화의 우려에 주가가 6% 이상 하락했다고 나왔는데요. 이 가격 인하라는 재료로 테슬라가 얼마 전에는 판매량이 증대돼서 주가를 상승시킬 때는 언제고 이제는 다시 수익성 악화로 엮어서 하락시킵니다. 결국 세력들 지들 마음대로고요. 제가 항상 말씀드렸듯이 주식은 뭐다? 제 유튜브 배너인데요. 주식은 항상 예측보다 대응의 영역이다. 왈. 이걸 기억하시면서 주식을 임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연준 이사회 발언인데요. 오늘 수전 콜린스와 리사쿡 연준 이사가 발표를 하는데 둘 다 중립적인 성향이고 리사쿡 연준 이사가 투표권이 있지만 오늘 발언에 대해서는 크게 이슈될 만한 사항이 없을 것 같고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근데 제가 왜 이걸 말씀드리냐면 어제 제임스 불러드 연은 총재가 한 인터뷰에서 유가가 급등함에 따라 인플레이션 전쟁이 다시 어려워졌다 이런 발언을 했는데요. 매파적인 성향이고 이런 말은 당연하겠지만 투표권이 없어요. 그냥 개무시하면 되고요. 왈왈. 절대 이런 발언에 흔들리지 마시고 일희일비하지 마세요. 그냥 이분은 좀 shut the mouth 했으면 좋겠네요. 작년에 이분 되게 재미 많이 봤잖아요. 자, 다음은 국제유가를 한번 보실게요. 네, 국제유가인데요. 국제유가가 지금 박스권을 갭으로 뛰어서 박스권 상단을 지금 머물고 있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다시 또 상승을 한다면 90달러까지는 가겠지만 90달러까지 갈 것 같지는 않고 다시 갭 부분을 메우러 76달러 정도까지는 내려올 것 같습니다. 76달러 부근에서 또 진정되면서 이 부근에서 머물러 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지금 유가는 차트상 박스권을 그리고 있고요. 국제유가가 이렇게 급등한 건 일단 정치적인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76달러 박스권 하단 부분까지 내려오면요. 그때 차 있는 사람들은 기름을 풀로 채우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달러 인덱스를 보시면 달러 인덱스가 제가 105 부분이 저항이고 이 부분을 넘어가면 좀 위험하다고 늘 말씀드렸는데 100 부근까지 내려왔습니다. 100 부근에서 지금 매물대를 계속 형성하고 있고요. 조만간 4월에 CPI 발표가 나오면 저는 100 이하로 떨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렇게 달러가 점점 더 안정될 것 같습니다.
PM 그리드 인덱스도 보시면 어제 유가 급등에 되게 많은 기사를 냈지만 성향은 다시 또 탐욕 구간으로 넘어가고 있거든요. 증시가 아직 상승할 여력이 있다고 시장 또한 판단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쫄면서 매도를 할 타이밍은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국내 증시 상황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국내 증시 시장 종합 한번 보시면 코스피 0.33% 상승 마감, 코스닥 0.26% 상승 마감했습니다. 아직까지 큰 등락을 보이지는 않고 종목별 차별 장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코스피에서는 외국인이 3천억가량을 매도를 한 물량을 기관과 개인 투자자가 받아냈고요. 코스닥에서는 외국인과 기관이 소폭 팔아줬습니다. 환율이 어제 간밤에 1320원을 돌파하나 했는데 다시 소폭 떨어졌고요. 환율이 1300원, 1325원 부근을 계속 왔다 갔다 거리면서 외국인들이 환차익을 보고 있네요. 여전히 국내 증시가 급등할 모멘텀도 없지만 신용잔고가 계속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신용잔고가 4월 3일 기준으로 다시 18조 7천억을 넘었습니다. 이 기세로 가면 19조 원까지 갈 것 같고요. 네, 신용잔고가 19조 원 가까이 언제 갔는지 한번 쫙 내려볼게요. 쫙 내려보시면요. 신용잔고가 19조 원 가까이 간 게 22년 9월입니다. 거의 반년 이상 지났죠. 그 이후로 신용잔고를 계속 쭉 눌러버렸거든요. 이번 4월에는 신용잔고를 대형주를 누르면서 그리고 시장지수도 같이 누르면서 신용잔고를 소폭 18조 원 초반까지 해소시킬 듯 합니다. 왜냐하면 아직 주식시장을 폭락할 뭔가 근거가 없거든요. 뭔가 폭락시킬 재료가 뜬다면 16조 원까지 눌러버리겠지만 아직까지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다시 돌아가 볼게요. 코스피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 SK하이닉스, LG에너지솔루션, 포스코홀딩스 급등했던 종목들이 좀 빠져줬고, 코스닥에서는 드디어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L&F가 계속 하락세를 타고 있습니다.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지금 고점일 가능성이 높고 점진적으로 파동적으로 계속 4월에는 소폭 내려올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요. 4월에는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대형주가 내려오면서 중소형주가 다시 약간 올라가면서 키 맞추기 장세가 돼야 되거든요. 지금 코스닥 지수가 대형주만 올렸고 수급이 대형주에 쏠려 있었기 때문에 소외되었던 중소형주들은 거의 출발도 안 했거든요. 이제 중소형주의 수급이 좀 들어오면서 이들이 키 맞추기가 돼야 됩니다. 네, 차트 한번 바로 보실게요. 코스피 일봉 차트는 2485포인트를 장중에 돌파했다가 소폭 내려왔고요. 지금 이 저항 부분에서 매물대를 소화하고 있습니다. 저는 2485포인트를 뚫고 이 부분에서 다시 또 등락을 보이면서 2485포인트를 지지라인으로 구축할 듯 합니다. 주봉도 보시면 주봉에서 60주 이평선, 60주 이평선을 한 번에 뚫어 올리기는 힘들다. 왜냐하면 이때까지 한 번도 뚫은 적이 없기 때문에 아마 60주 이평선을 위아래로 계속 등락을 보이면서 20주 이평선과 60주 이평선 사이에서 계속 등락을 보이면서 이평선 수렴을 시킬 것 같습니다. 네, 코스닥 일봉 차트 보실게요.
네, 코스닥 일봉 차트를 보시면 861포인트를 돌파를 하고 다시 850포인트 부근까지 살짝 내려왔습니다. 코스닥 지수는 지금까지 시장 지수가 하락 종목 수가 두세 배가 많았거든요. 두세 배가 많았는데 이렇게 지수를 끌어올렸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시총 상위 몇 종목이 이렇게 끌어올린 지수라서 비정상적인 지수고 또한 건강한 시장이 아니고 투기의 장이었습니다. 앞으로 820포인트 부근 20일 이평선이 올라오는 이 자리까지만 대형주가 내려가면서 시장 지수를 끌어내리고 이 자리를 지지해주면서 다시 위로 올라갈 때는 중소형주가 다시 지수를 끌어올려야 건강한 시장이 됩니다. 4월은요, 제가 계속 말씀드렸듯이 대형주가 내려오고 중소형주가 좀 올라가면서 키 맞추기 장세가 지속될 듯 합니다. 이 점 명심하시고 매매 임하시길 바랍니다. 네, 이상 정도깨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왈.